돈이 되는 피지컬 게임쇼 캐시백. 오늘 최종 파이널에 진출한 팀은 천하장사 헌터스입니다. 예, 자, 네 분 준비되셨습니까?
준비.
저희의 전략은 돈주머니를 상의로 가져오는 돈을 상의에다가 담아서.
아, 지금 입고 있는 거는 충분히 활용이 가능합니다. 저희 룰에 있어요.
네네, 예예.
네.
자, 준비되셨죠? 최종 승자 천하장사 헌터스의 파이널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3, 2, 1,
우와! 말도 안 돼! 우와! 저 힘으로 예.
저 어떻게 이겨? 그냥 으깨버립니다. 아, 대단해.
자,
휘어지는 거야 저게?
네. 잘 안 줘. 뻑뻑해 되게.
한 명만 들어가도 되는 공간 만들면 되는데.
예, 창살을 아, 허선행 혼자 다 열어 제낍니다.
어? 와. 자, 제끼 정확하게 8초 걸렸어.
8초 걸렸어?
와. 자, 이제 입수.
네. 자, 입수했습니다. 자, 온탕에 들어갔.
입수합니다. 자, 지금 위에도 캐시몬들이 걸려 있고
지금 황치열 팀장은 위에서 지금 하고 있네요.
또 캐시몬들이 걸려 있고 아래도 캐시몬이 있고요.
네. 지금 황치열 팀장은 위에서 지금 하고 있네요.
돌아다니면서 캐시몬들을, 자, 이제 문을 부수고 누구죠?
네. 부셔요. 오!
박정우인가요? 다니면서 캐시몬들을, 자, 이제 문을 부수고 누구죠?
네. 부셔요. 오!
박정우인가요?
와! 박살냈어, 박살냈어. 나 깜짝 놀랐어요. 나 무슨 소린가 했다 방금.
박정우가 문을 부수고 있습니다.
다 부셨어요. 다 부셨어요.
아,
저는 그냥 가서 벽을 일단 먼저 부순 후에 팀장님이 이제 근력이 엄청 강하시니까 올라가셔서 이제 위에 걸 다 떨어뜨리겠다. 그리고 이제 선행이는 그 안에 있는 거를 다 고리를 풀고 희찬이는 그래도 이제 좀 체구가 왜소하니까 들어가서 통에 있는 거를 다 끄집어내겠다.
저거 안 돼, 그거 안 돼. 못 올려, 저거 못 올려. 그냥 와.
금고에 도착한 현찰만 인정합니다.
많이 갖고 왔어요. 많이 갖고 왔어요.
자, 캐시백이.
많이 갖고 왔어요. 자, 지금 허선행 선수의 물속에서 지금.
아, 형 위에 올라갔어야지. 오케이, 형 이거 도와줘, 선생님.
와, 좀 무거운 거를 막 들어.
형 이거 도와줘, 선행이.
물속에 아직 남아있는 멤버가 있습니다.
네.
자, 최대한 지금 캐시몬들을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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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으고 있어요.
비싼 것만 가져와,
자, 1,600만 원 이상 되는 지금 캐시몬들 만만치가 않죠.
그렇습니다.
네.
자, 일단은
아, 대단합니다. 아, 저 통 안에 들어가 있네요. 자, 저 통 안에 지금 들어가 있는 캐시몬들까지 다 끌어내고 있습니다.
네. 자, 일단은 물속에 있는 캐시몬들을 물 밖으로 계속 끄집어내고 있습니다.
전원. 네. 야, 다 따가겠다. 캐시몬을 모으는데 총력을 다하고 있어요.
아, 일단 다 꺼내놓습니다.
네.
다 쓸어 가는데?
목표가 전액 현금화하기 때문에 하나도 빠지지 않고 캐시몬들을 물 밖으로 끌어내고 있습니다.
네네.
근데 생각보다 시간이 엄청 촉박해요.
맞아, 가지고 와야 되니까.
자, 들어가네요. 들어갑니다.
자, 안쪽으로 이제 다 던져놓고 저걸 다 현찰로 바꿀 예정입니다.
네. ATM기 전원이 안 들어왔어요. 자, 3분 47초.
와, 막 돌아가! 두 명이서 막 돌려!
세 사람이 힘차게 돌리고 있습니다.
카메라식으로 보고 돌리네요.
완전히 풀렸습니다. 자, 이제 플러그를 황치열 팀장이 꽂았고요.
자, 전원 들어왔어요. 이제 넣어야 됩니다. 이제 넣어야 돼요.
ATM기 전원이 들어왔습니다.
2분 55초.
자, 이제 현금화하고 있습니다. 모든 캐시몬을 현금화하고 있는 천하장사 헌터스.
영화 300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진짜 멋있다.
반하겠다.
옮겨야 돼, 슬슬 옮겨야 돼.
지금 손희찬이 옷에 현찰을 담고 있습니다.
담고 있어요? 아, 담고 있습니다.
자, 현금이 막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현금이.
저거 돈 담는 것도 시간 걸리는데. 저거 돈 담는 것도 시간 걸리는데.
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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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아.
근데 오히려 다 담아가지고 그냥 짊어지고 와도 되긴 해.
아, 1분이 남으면 일단은 와야 되거든요.
그렇죠. 준비를 해야 돼요. 누군가는 와야 돼요.
못 오면 어떡해? 못 오면.
옵니다, 옵니다.
자, 누가 오나요? 자, 출발합니다.
자, 동박.
옵니다. 아, 돈다발을 들고 오고 있습니다.
와.
자, 50초 남았습니다. 50초. 다 나왔나요? 아, 이게 전부 다인가요?
Well, I need doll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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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what I need.
캐시몬 뒤에 저기 옆에 있는.
Well, I don't know if I'm walking on solid ground.
와, 몸이 너무 좋아.
자, 아직 30초가 남았는데요.
그러게요. 어머. 아, 지금 조금 여분의 현찰.
28초.
자, 황치열
정말 우리 얘기했는 대로 진행이 됐어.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끈 그대로 앞에 보고 사진 한번 찍을게요. 예, 너무 지금 보기가 좋아서.
야, 대박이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예. 자, 기념 촬영 한번 하시겠습니다. 네.
아.
자, 이렇게 해서 천하장사 헌터스의 파이널 경기가 모두 끝났습니다. 황치열 팀장님, 만족하십니까?
일단 계획은 성공을 했어요.
예.
일단 계획대로 천천히 됐고 가득은 아니겠지만은
네.
네네.
그래도 최선의 금액이 나왔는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우리 롱다리 헌터스가 1,105만 원 현금화해서 가져갔는데 과연 지난번 롱다리 헌터스보다도 더 많은 금액을
네.
내가 봤을 때 1400 후반대 들어.
현금화했을지. 1,625만 원으로 시작한 최종 라운드.
네.
오늘 상금으로 얼마를 가져갈 수 있을까요? 그 결과를 공개합니다.
자, 최종 금액. 오!
그 결과를 공개합니다.
자, 최종 금액. 오!
1,190만 원입니다. 역대 캐시백 사상 가장 많은 돈을 상금으로 가져가는 팀이 됐습니다.
1190만 원 획득.
자, 오늘 최종 승리하는 천하장사 헌터스였습니다.